오늘은 제가 옛날에 다니던 대학교에서 친구들이 대구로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저희 방에서 같이 저녁 먹고 놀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그 친구들도 저처럼 상당히 멸치여서 오늘 이제 멸치들끼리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운동을 하고 그리고 뭐를 먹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내리기 힘들게 대놨네요. 야, 현호 왔어? 왔어? 야, 반갑다. <laughs> 반갑다. 아, 현호 지금 몇 년 만이냐 이게. 아, 진짜.
야, 근데 개 좁아. 개 좁아.
좀 맞지, 많이 좁지. 아, 고생했다. 올라갑시다.
차가 있고.
지금 이제 친구 저랑 거의 한 10년 넘었나? 맞지?
그치? 야, 1학년 때부터, 아, 고등학생 때부터잖아.
18살 때부터니까. 그러니까 그때부터니까 11년?
10년 넘었지? 어, 좀 됐지.
그치? 11년 동안 알고 지낸 친한 제 친구입니다. 안녕.
반갑습니다.
<laughs> 네, 이제 집에 들어왔고 일단은 간단하게 막창이나 시켜가지고 저녁 먹으려고 생각 중입니다. 다른 한 명은 버스를 반대로 타가지고 <laughs> 제 집에서 더 멀어져서 좀 늦을 것 같네요. <laughs> 네, 이제 남은 한 명 친구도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. 친구가 동대구역에서 여기 제 방까지 오는데 한 30분이면 오는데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 2시간째 안 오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지금 근처로 다 왔다고 하니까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, 상철 반갑다. 아, 인사, 여기, 약속.
뭐야, 뭐야.
<laughs> 아니, 그거야.
어, <laughs> 어, 어.
유튜브에 찍는 거라서. 일단 시킨 막창 다 왔고요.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푸드파이트도 해야 되거든, 성찬이. 배 좀 늘려놔.
아, 그건 안 돼, 그건 안 돼. 나 못 먹게. 그건 안 돼. 아, 미안해.
이벤트에 따라서 넣으라.
아, 그거 안 돼?
아, 그거 진짜.
네, 이제 저녁 다 먹고 멸치들끼리 운동하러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하려고 하는 거는 이제 어깨랑 팔 쪽으로 2두, 3두 하려고 하고요. 한 1시간 정도 생각하고 있어서 천천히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헬스장 거의 도착 다 해가지고 금방 가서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1시간 반 동안 운동 셋이서 다 재밌게 잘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집에 가서 과메기 먹으면서 이제 또 같이 셋이서 얘기하고 놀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맥주 좀 사가지고 들어가고 있고요. 들어가서 뭐 또 시켜 먹고 그리고 과메기 사온 거 추룹추룹 하겠습니다. <laughs> 화이팅! 화이팅! 네, 지금 김밥 한 3개 정도 남았는데 그거 말고는 거의 다 먹었습니다.
양심 없죠?
양심 없죠?
아,
양심 없죠?
존나 양심 없죠?
네, 멸치는 저런 거 안 먹습니다.
아, 그러니까 그 사람 위에
어.
도저히 검색해 그럼.
아, 맞네.
<laughs> 수학자다 이거 진짜.
아, 하는데 이거?
하겠지.
하는데 학고 냈나?
어, 공부하라 되는데.
아, 근데 700명 있네.
학고는 내다. <laughs> 네, 오늘 지금 이제 1시쯤 됐고 다 같이 이제 오늘 저희 방에서 자기로 해가지고 해서 이제 네, 다들 good night 하시고 다 또 할 말 없을 때 해야 되는 거 있잖아. 화이팅! 화이팅! 맞아, 맞아, 화이팅! <laughs> 네, 이제 소등하겠습니다. 다들 good night.
승찬이가 제일 친해.
<laughs> 성체 안 나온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빠이빠이.
안녕히 계십시오.
친구들 배웅해주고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. 포항 제가 20살 때부터 알고 지냈던 친구들이라서 저한테 도움도 많이 주고 좀 약간 얼굴 봤을 때 되게 애틋한 그런 감정이 드는 친구들입니다. 다들 고마운 친구들이고, 그래서 또 놀다 와서 하니까 좀 허전한 것도 있고, 그리고 다음에 또 좋은 소식 있을 때 서로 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상당히 보기 좋네요. <laughs> 네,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멸치 때는 어떻게 노냐, 상당히 건전하고 <laughs> 스타 게임 좋아하고, 그리고 애들 근황 전하고, 그리고 운동 같이 하고 맛있는 거 먹는 그런 것들 하는 걸로 호명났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응, 조심히 가. <laughs> 바이바이.